문장에 보면은 a와 an이 굉장히 많이 등장하는데 a와 an의 이름을 부정관사라고 해. 얘 이름이 부정관사야. 정해지지 않은 관사다. 바로 음, 명사의 앞에서 정해지지 않은 거 나타낸다라는 거야. 왜 부정관사냐면은 a하고 the 때문이야. A는 여러 개 중에서 그냥 한 개. A, 예를 들어서 a book, 그냥 여러 개 중에서 한 개야. 근데 the book 하면은 그 책이라고 해서 꼭 그 책에 여러 개 중에서 한 개의 의미가 아니야. 꼭 그거 그거. The book. 그래서 그거는 정관사라고 하거든. 나중에 뒤에 나와요. 어쨌든 a와 an을 어, 부정관사라는 이름을 붙였는데 얘는 이런 한 의미가 있어. 보이나? 특정한 물건이 아니라 막연한 하나. Do you have a pen? 너 펜 하나 있니? 예를 들어서 친구가 이렇게 물어보는 거야. 학교에 필통을 안 가져왔어. 친구가 펜 하나만 빌려줘. 그러면은 Do you have a pen? Please borrow me a pen 이라고 얘기하는 거야. A pen. 하나. 그런데 친구가 나한테 내가 아끼는 그 뭐냐 펜 하나 있지. 내가 어저께 막 사서 써보지도 않았는데 얘가 좋아 보이나 봐. 그 펜 좀 빌려줘. 조금 승질이 나지만 그 펜 좀 빌려줘 할 때 the pen이라고 얘기를 한다는 거야. 난 그거 꼭 그거 쓰고 싶어. 참 좋아 보이는데 그거 해서 do, do I, 어, 뭐지? Can I borrow the pen? 이렇게 얘기한단 말이지. 그러니까 이러한 막연한 하나를 때는 a를 쓰지만 그냥 꼭 그거라고 하면은 do you have the pen? 이렇게 얘기한다. 해서 기본적으로 a는 하나라는 one이라는 뜻을 갖고 있고 얘가 a가 이럴 때도 쓴다는 거야. We exercise three times a week 할 때 우리는 세 번, 일주일에 세 번 운동한다 라고 할 때 뭐뭐마다, 일주일마다 라는 표현으로 이거 보이지? 응, 마다라는 표현으로 쓰더라 라는 거지. 예를 들어서 이런 거 I brush my teeth, 나는 이빨을 닦아요. 몇 번? 뭐 two times a day, 하루에 두 번씩. 물론 하루에 여러 번 닦아야지. 두 번만 닦으면 안 되죠. Two times a week, a day 이렇게도 얘기를 하더라 라는 거지. 자, 그래서 어, 우리 a나 an이 이렇게 쓰는데 한 가지 여기 나와 있는 거 보이려나? 봐봐. 자음 앞에 어, 어 붙이는 거. 그죠? 보이죠? 어 붙이고 그 다음에 모음 앞에 다른 거 써봐야지.
볼까? On. 애플 앞에가 on이기 때문에 그래. 이거 on 보이나? 어, an, hour. 이거는 H가 자음이어도 hour이라는 모음 발음이 나기 때문에 an인 거예요. An 엠피쓰리 player 그래가지고 어, 모음 발음이 나기 때문에 an을 붙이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모음 앞에는 an을 붙이고 자음 앞에는 a를 붙인다라는 거 생각하면서 가면 돼. 그래서 옆에 뒤에, 아이고, 밑에 있는 문제들 쭈라락 보시고 a가 들어갈지 an이 들어갈지 아예 들어가지 않을지를 생각하면서 한번 동그라미 해보세요. 참고로 사람 this is a John, this is an John 이렇게 얘기 안 해요. 사람이 부른 얘가 존이야 랄 때 this is John 이라고 해야지. 다음을 보면은 a나 an 둘 중에 하나야 되는데 a는 자음 앞에, an은 모음 앞에 쓰는 거 단어 보고 해보고, 그다음에 B로 넘어가면은 얘가 발음에 의해서 모음이냐 자음이냐가 판단되거든. He wears a uniform일까 an uniform일까요? A uniform at work. He borrows 빌린다 an umbrella. 이거 모음 발음이 나는 거지. 엠피쓰리 파일도 M, 그치? 모음 발음이 나니까 이것이고 mos, mosquito 이거는 자음 발음 나죠? 그 다음에 hour H이긴 하지만 얘는 모음 발음 나서 그 다음에 horse 이렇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university 뭐예요? 어, university student. Uncle 얘는 모음 발음 나고 F 이거는 an F 에, 에, F 그치? 그 다음에 a frog 이렇게 나. 발음에 의해서 좀 달라지는 거니까 하나씩 해보세요. 음, 다음은 이 ugly나 expensive, empty, hungry 얘네들 전부 다 형용사인데 명사의 앞에다가 넣는단 말이지. 그렇게 되면은 얘가 ugly가 여기 가잖아. 이 형용사에 있는 ugly 요걸 기준으로 해서 a나 an을 쓰는 게 아니라 ugly 모음이잖아. 음, an ugly 이런 식으로 쓰게 된다는 거야. 그러니까 얘도 명사 앞에 형용사인 expensive를 쓸 텐데, 그쵸? expensive watch. 근데 모음이지. expensive e. 그치? an expensive가 되는 거고 empty box 빈 상자. empty도 보면은 모음이잖아. 그러니까 an empty box가 되더라 라는 거지. 그 다음에 hungry 얘는 Ant가 아무리 모음이어도 hungry 앞에 붙은 형용사인 hungry가 음, 자음이기 때문에 a hungry ant라고 얘기를 하게 되더라라는 거지. 그 다음에 이거 배열하세요. 어떻게 해야 돼? 나는 닦는다 먼저. 무엇을? 나의 이빨을 하루에 세 번씩 three times a day가 되는 거지? 음. 두 번째 거는 어떻게 해요? He 그는 이다. He is 정직한 남자. 뭐 어떻게 돼? An honest man 이렇게 써야 되는 거지? 그 다음에 she 어, 산책을 한다. 어떻게 얘기해? Takes a walk. 여기 보이지? Takes a walk. She takes a walk. 음, 몇 시간 동안? For an hour. 한 시간 동안 every day. 이렇게 쓰면 돼요. 그들은 they 있다 are they are 어디에? In an elevator. 이렇게 쓰면 되겠지? 어, 비행기 한 대가 an airplane 도착한다. Arrives now. 이렇게 쓰면 되는 거야. 우리 이거 찬찬히 풀어볼까? 어, 그녀는 탄다. Take만 쓰면 안 돼요. She가 삼 인칭 단수니까 takes. 음, 무엇을? 택시인데 택시는 하나. A taxi. 그치? 택시 하나를 타지. 언제마다? 매일 아침마다. Every morning. 그 선수는 the player. 그치? 공을 찬다 할 때 뭐라고 얘기해? Kicks. 삼 인칭 단수니까 한 명이잖아. 그러니까 삼 인칭 단수 S. 무엇을? 공을. 공은 공인데 한 공이지? 여러 개를 한 번에 차진 않잖아요. 우리는 노래한다. We sing. 삼 인칭 단수가 아니에요. 복수이기 때문에 여러 명이잖아. 우리니까. 그러니까 sing. 무엇을? 노래 하나를. A song. 그 단어는 the word. 어, 필요로 해. Needs. 그치? Needs. 왜냐면 그 단어 하나기 때문에 그래. Needs. S 붙여야 돼요. 무엇이? A, C, an C, a C. 그치? A C. 요렇게 쓰면 써야 되고. 그는 고른다. Chooses. 왜냐면은 삼 인칭 단수라서. 어, 반지 하나를 골라. A ring. 누구를 위해서? For her. 이렇게 하셔야 되는 거예요. 어렵지? 나는 오렌지를 자른다. I cut. 여기는 S 안 붙어요. I니까. 무엇을? 하나의 오렌지야. An orange. 모음이니까 an 붙여야 돼요.
그 다음에 그들은 잔다. 복수니까 그냥 sleep, s 안 붙이고 어디에서? In a, an이야. An igloo. 하나, 이글루 하나, 여기 보이지? 이글루 하나에서 잔다 라고 할 때 모음이니까 앞에 an을 붙여서 igloo 쓰는 거예요. 그녀는 she 요리한다. cooks. 여러 개면 좋으려면 왜 하나일까? 에, 계란 하나를 음, 요리한대. 그 다음에 James 음, 받는다. get 한 명이야. 이 s 붙여도 제임스는 이름이에요. 한 명이 어, F를 받는데 an F. F 잘 들어봐. 피읍 발음이 에, F야. 에 모음 발음이에요. 그래서 an 붙이는 거예요. 어디에서? 수학에서. 한 연기자가 an actor야. Actor. 그치, 모음이니까 an actor. 뭘 해요? Dances. 이것도 삼인칭 단수라서 s 붙여야 되는 거예요. 어디에서? In the movie. 이렇게 해야 되는 거네.